일단 제 눈길을 가장 먼저 끈 건요. 트럼프 본인도 당시 중간선거를 좀 비관적으로 봤다는 월스트리트저널 인터뷰였어요. 통계적으로 이기기가 매우 어렵다. 이렇게 인정을 했더라고요.
네, 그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었던 거죠. 자료에도 나와 있듯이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중간선거에서 자기 당 하원 의석을 늘리는 데 성공한 대통령은 음, 클, 빌 클린턴하고 조지 더블유 부시 정말 단 두 명뿐이었거든요.
아, 정말요? 단 두 명이라니 생각보다 훨씬 더 어려운 거였네요. 그럼 트럼프가 어렵다고 한 건 그 데이터를 정확히 보고 있었던 거군요. 근데 보통 경제만 좋으면 선거는 이긴다고들 하잖아요. 당시 트럼프는 계속 경제 성과를 자랑했는데 보내주신 에이피 놀크 여론조사 자료를 보니까 사람들은 전혀 다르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게 참 아이러니한데 경제 운영 지지율이 불과 몇 달 만에 사십 퍼센트에서 삼십일 퍼센트로 뚝 떨어졌죠. 당시 최저치였습니다.
와.
바로 이 지점에서 카지노 경제라는 개념이 등장하는 겁니다. 자료에서 이걸 모 아니면 도식의 고위험 정책이라고 설명하잖아요.
네네.
당직의 번세계 외기구 동맹국을 압박하는 이런 방식들이 성공하면 그야말로 잭팟이지만 하나라도 삐끗하면 경제 전체가 무너질 수 있다는 말할까 그런 불안감을 준 거죠.
아, 그 뉴욕타임스 기고문 표현이 딱 와닿더라고요. 타인의 돈으로 미래에 내기를 거는 것이고 그 특징은 거품이다. 듣기만 해도 아슬아슬하네요.
그렇죠. 그리고 그런 불안감이 그냥 뭐랄까 기분 탓으로만 끝난 게 아니라는 게 중요합니다. 실제 선거 결과로 나타났으니까요. 공화당 텃밭으로 불리던 플로리다 마이애미 시장 선거는 물론이고 조지아주 보궐선거에서도 패배했죠.
지지층이 흔들리기 시작했다는 신호였군요.
흔들리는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특히 핵심 지지층의 일부였던 유색인종 유권자들의 이탈이 아주 극적이었어요. 자료에 나온 수치를 보면 흑인 지지율은 평균 이십사 퍼센트에서 음, 십삼 퍼센트로 거의 반토막이 났고요. 히스패닉과 아시아계 지지율도 각각 육 퍼센트포인트, 십사 퍼센트포인트나 하락했습니다.
잠깐만요. 지금 흑인 지지율이 반토막이 났다고요? 그건 정말 엄청난 수치인데요. 자료에서는 혹시 그 이유를 뭐라고 하나요? 단순히 경제 불안감 때문이었을까요?
아, 바로 그 지점이 핵심입니다. 아주 중요한 질문이세요. 자료에 실린 과거에 트럼프에게 투표했던 아르투르 도밍게스 씨의 인터뷰가 어, 딱 그 단서를 줍니다.
아, 저도 그 부분 봤어요.
그가 어떤 계획도 없다고 느낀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이건 단순히 경제가 좋냐 나쁘냐의 문제를 넘어서 국가 운영 방식 그 자체에 대한 근본적인 불신과 불안감을 보여주는 대목이죠.
결국 거대한 경제 성과라는 그 약속보다 당장 내 삶이 흔들릴 수 있다는 그 불안감이 더 컸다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러니까 이 자료들을 종합해 보면 결국 핵심은 이거예요. 트럼프의 카지노 경제는 지지자들에게 대박의 꿈을 팔았지만 정작 사람들은 주머니 속에 푼 돈이 사라질까 봐 더 불안해했다는 거죠.
거대한 약속이 일상의 불안감을 이기지 못한 겁니다.
음,
여기에 뭐 관세 정책이 위헌 판결을 받을 수 있다는 가능성이라던가 경기는 침체되는데 물가만 오르는 최악의 시나리오, 즉 스태그플레이션 위험까지 제기되면서 불확실성은 극에 달했고요.
카지노 경제는 성공하면 엄청난 이익을 주지만 단 한 번의 실패가 모든 걸 무너뜨릴 수 있다는 그런 경고처럼 들리네요. 오늘 이 분석을 마무리하면서 듣고 계신 당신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한 리더의 정책이 대담한 도전인지 아니면 무모한 도박인지 그 경계를 가르는 결정적인 기준은 과연 무엇일까요?